맥북을 구입했는데 뭘 해야 할지, 어떤 앱을 사용해야 할지 잘 몰라서 답답하셨던 맥니니 분들은 영상을 끝까지 차근차근 시청해 보시기 바랍니다. 먼저 Karabiner라는 앱입니다. 이 무료 앱은 키보드의 입력키를 custom할 수 있는 앱입니다. 맥을 처음 사용하는 사용자라면 맥북을 개봉하고 초기 설정할 때부터 한영 전환키가 없어서 멘붕에 빠지게 되는데요. 이 앱을 이용해서 간단한 방법으로 우리에게 익숙한 오른쪽 command 키를 한영 toggle 키, 그리고 오른쪽 옵션 키를 한자 입력키로 바꿔줄 수 있습니다. 사용하는 방법은 우선 고정 댓글에 남겨둔 Karabiner 앱과 설정 파일을 다운로드 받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Karabiner 앱을 실행하신 후에 설정창을 열고 Complex Modification 메뉴를 클릭합니다. Add Rule 버튼을 클릭하고 설정 파일을 열어서 적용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별도의 마우스를 사용하는 분들을 위한 무료 앱입니다. 트랙패드의 자연스러운 스크롤 옵션 기능 때문에 마우스의 기본 휠 방향이 반대로 설정되어 있는데요. 이 방향을 트랙패드와 따로 설정할 수 있는 기능을 지원합니다. 보다 간편한 앱 중에 Scroll Reverser가 있지만 MOS를 추천하는 이유는 마우스 휠 스크롤을 할 때 트랙패드를 사용하는 것처럼 매우 부드럽게 사용할 수 있는 기능이 있기 때문입니다. macOS에서는 매직 마우스 외에 다른 마우스를 사용할 때 트랙패드에 비해 굉장히 딱딱하고 부자연스러운 것을 느낄 수 있었는데요. MOS 앱을 실행 후에 고급 설정에서 스텝 9, 속도 1.25, 지속시간 3.4로 설정하시면 트랙패드와 가장 비슷한 느낌으로 마우스 휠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참고로 맥에서는 마우스 감도가 윈도우랑 다르게 가속이 설정되어 있습니다. 해당 옵션을 해제하려면 이 앱을 설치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트랙패드의 기능을 강화해주는 유료 앱입니다. 사실 이 앱은 트랙패드의 기본 제스처 기능에 어느 정도 적응하고 나서 사용하는 것을 추천드리는데요. 트랙패드의 기본 기능과 제스처가 좀 아쉬울 때 설치하면 정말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앱입니다. 저는 많은 기능을 사용하진 않고 브라우저에서 새 탭 열기와 탭 이동에 대한 제스처만 추가로 사용하고 있는데요. 다양한 제스처를 지원하는 앱이기 때문에 원하는 기능이 있다면 custom해서 사용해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다음은 맥 유저들 사이에서 유지관리 앱으로 아주 유명한 cleanmymac입니다. 맥을 쾌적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최적화 유지관리를 해주는 앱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주요 기능은 Smart Scan 기능을 통해 불필요한 파일 정리와 앱의 업데이트 관리, 그리고 리소스 최적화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윈도우와 다르게 macOS는 사용자가 크게 신경 쓰지 않아도 상태가 나빠지거나 느려지는 일은 거의 없습니다만, 그래도 불필요한 파일들이 쌓이거나 앱을 설치하고 지우면서 찌꺼기 파일이 남기도 하는데요. CleanMyMac의 청소 기능을 통해 불필요한 찌꺼기 파일을 편리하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맥이 느려졌거나 대용량 작업이 필요한 경우에 유지보수 메뉴를 통해 최적화가 가능합니다. 최근 업데이트를 통해 주변 기기의 연결 상태까지 쉽고 편리하게 관리하는 기능이 추가되었습니다. CleanMyMac은 유료 앱이고 다소 가격이 부담스러울 수 있기 때문에 신중하게 고민해 보시고 맥 관리가 어렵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아래 링크를 통해 구매해 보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소중한 맥북의 수명을 좀 더 연장시켜주는 앱 Aldente입니다. 주로 충전기를 꽂아두고 사용하는 경우 과충전으로 인해 배터리의 성능이 빠르게 저하될 수 있는데요. Aldente 앱은 과충전을 방지할 수 있도록 사용자의 설정에 따라 충전 한도를 조절할 수 있는 앱입니다. 저는 주로 80%에 고정을 해놓고 사용 중인데요. 충전기를 사용하지 않더라도 PD 충전을 지원하는 C타입 외장 모니터를 사용하는 경우에는 어쩔 수 없이 과충전이 되기 때문에 정말 필수적인 앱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만 무료 버전에서는 잠자기 시 동작하지 않거나 방전 충전을 자동으로 반복하는 등의 추가적인 기능을 사용할 수 없는데요. 무료 버전으로 충분하기 때문에 꼭 필요한 기능이 있다면 유료 버전을 구매하시면 되겠습니다. 주의할 점은 삭제하기 전에 충전 한도를 해제하지 않으면 삭제 후에도 설정한 한도 이상으로 충전이 불가능하니 중고 거래 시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맥북을 열심히 사용하다 보면 이 매끈하고 예쁜 블랙의 키보드에 지문이 덕지덕지 묻어있는 것을 발견할 수 있는데요. 물티슈나 부드러운 천으로 닦을 때마다 나던 이 소리가 신경 쓰인다면 이 앱을 설치해 보시기 바랍니다. 키보드를 청소하기 전 앱을 실행하고 클릭, 청소, 클릭만 하면 되는 아주 간단하면서도 신박한 앱이었습니다. 맥에서 편리하게 사용하다 보니 윈도우 환경에서 역체감이 심했던 앱입니다. 지정한 단축키만 누르면 바로 어학사전이 팝업되어서 인터넷 브라우저를 열지 않고도 바로바로 검색할 수 있는 앱입니다. 별것 아닌 것 같은 단순한 앱이지만 사용하다 보면 굉장히 편리해서 단어 검색을 자주 하시는 분이라면 한번 사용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한번 적응하면 빠져나오기 힘든 앱입니다. 다음은 윈도우 환경에 익숙한 사용자라면 맥을 사용할 때 또 하나의 산이 있는데요. 바로 단축키가 다르다는 것입니다. CheatSheet는 앱 이름에 걸맞게 macOS의 주요 어플리케이션에서 command 키를 누르고 있으면 단축키를 볼 수 있는 치트키 같은 앱입니다. 책상에 단축키 리스트를 지저분하게 뽑아놓는다던가 바탕화면에 메모로 굳이 써놓지 않아도 된다는 점이 아주 편리했는데요.
특히 저는 맥을 처음 사용하기도 하면서 파이널 컷을 배우는 과정 중이라서 정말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었습니다. 초보자 여러분들도 한번 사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Amphetamine이라는 무시무시한 이름을 가진 앱입니다. 암페타민이라는 약물의 원래 목적은 뇌를 각성 상태로 만들어주는 약입니다. 이름답게 이 앱은 맥이 잠들기 상태로 넘어가는 것을 막아주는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주로 업로드나 다운로드 상태에 있거나 파일 복사 그리고 렌더링을 돌려놓는 등의 상황에서 사용하고 있는데요. 직관적이고 편리함이 장점인 앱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사용법은 상태바 아이콘을 클릭한 후에 시간, 타이머, 앱 종료, 다운로드에 맞추어 기능을 on off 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Mercy라는 앱입니다. 블로그나 일기, 과제 등 자료를 검색하고 모아서 정리할 때 아주 유용한 앱입니다. 클립보드에 파일, 텍스트, 사진을 저장해두고 순서에 상관없이 언제든지 선택해서 붙여넣을 수 있는 도구입니다. 사용 방법은 텍스트나 파일을 선택하고 Command C를 눌러 복사하거나 웹서핑 중에 저장하고 싶은 그림이나 내용에 대해서 클립보드에 캡처하기 메뉴를 사용합니다. 그리고 붙여넣기를 하기 전 기본 단축키인 Command Shift C를 누르면 클립보드에 저장된 내용이 순서대로 팝업되는데요. 필요한 내용을 선택한 후 붙여넣기를 하면 사용하고 싶은 내용만 골라서 붙여넣을 수 있습니다. 다음은 화면 분할을 쉽게 할 수 있는 무료 앱 Rectangle입니다. 보시는 것과 같이 기본적인 레이아웃에 따라 단축키를 설정할 수 있고 창을 옮길 때 쉽게 2분할, 4분할이 되도록 세팅되어 있습니다. 굉장히 직관적이고 단순해서 초보자분들도 쉽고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지만 화면 분할 레이아웃이 정해져 있기 때문에 좀 더 세세하게 커스텀하고 싶다면 유료 앱인 BetterSnapTool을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M1 프로와 M2 맥북부터 상단바 가운데에 노치가 생겼습니다. 디자인적으로는 마음에 들지 않지만 상단바에 위치하고 있어서 기능적으로는 크게 문제가 없긴 하지만 지금까지 추천드렸던 앱들을 설치하다 보면 상단바가 매우 지저분해지는 것을 볼 수 있는데요. 심지어는 노치에 가려서 정작 필요한 기능을 사용하는데 불편함이 느껴질 때도 있었습니다. 이 앱은 직관적이고 편리하게 상단바의 아이콘을 숨겨주는 앱입니다. Command 키를 누른 상태에서 숨기고 싶은 아이콘을 바 옆으로 드래그하면 숨길 수가 있습니다. 덕분에 꼭 필요한 아이콘만 남기고 숨겨서 사용하면 보시는 것처럼 상단바를 아주 깔끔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맥북을 구입하고 나서 사용해본 앱 중에 편리해서 자주 사용하는 앱들만 소개해보았습니다. 맥미니부터 전문가까지 누구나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하나씩 차근차근 사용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여러분들은 어떤 앱을 가장 유용하게 사용하셨나요? 댓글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